자, 여러분들 지금 요즘에 굉장히 핫하죠 슬릭백! e 어, 슬릭백의, 슬릭백의 대가 l e e p back! Sleep back! Sleep back! Sleep back! Sleep back! Sleep back! Sleep b 먼저 15번 e e p back! s l 이 e p back! Sleep back! Sleep back! Sleep back! s 이런 식으로 익숙해지면 있는 거예요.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갑니다. 이진. 오. 자, 대가 대가 차영현 스리백 대가 차영현. 아, 하나, 둘, 셋. 저기요. 아, 잘한다면서. 그냥 아, 우리 개그로 갑시다. 아왜 개그로 가? 잘해야지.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laughs> 세로로 한번 더. 세로로 오케이. 세로로 한번 더. 리백 <laughs> <laughs> 도전하지 마세요, 여러분. 왜요? 어, 절대 못합니다. <laughs> 한 번해서 안 된다? 그럼 포기하세요. 제발. 안녕. 봐봐. 리즈에서 만나요. 방법은 아니고 방법 어떻게 해야 돼? 이한 발로 점프를 뛰고 어. 이걸 이렇게 뛰고 이게 이제 그러니까 공중 보양이 되는 느낌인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어. <laughs> 이렇게 하는 어. <laughs> 건데.